내가 싫어하는 콩밥했구만 또. 이건 뭐야 이거?
그거 닭곰탕. 그거 먹어.
아 이거 신 거 아니야 또 이거? 이거 며칠 된 거야?
뭘 며칠 돼 또.
이거 이거 언제 언제 한 거야 이거 이거?
아 이거 몰라. <laughs> 이거 몰라.
아 이거 좀 치워.
아 이거 버릴 거야.
아니 진짜.
저 와이프가 약간 문제가 뭐냐면 자기 하는 음식을 언제 하는지를 몰라요. 그리고 냉장고에 안 넣어놔요. 그래서 바깥에 꺼내놓고 그거 다시 끓이고 먹고.
아, 그래요?
예.
어머나.
아점경 파스타 먹자 그냥.
뭐 해봐.
아 참 설거지를.
어.
이건 뭐야? 직접 하시나 보다.
양파 있어?
어, 양파 있어.
개인적으로 음식을 좀 하는 걸 좋아해서.
두 개 좀 줘봐.
아.
예.
아니 근데 뭐 할, 뭐 할 건데 이거 냄비가 이렇게 커?
아니 면은 원래 좀 넓은 데 써 저기 뭐냐 끓이는 거야.
아, 또 요리를 잘하시네요.
아, 전날은 좀, 어, 저는 약간 이렇게 술을 먹고 다음 날 면이 좀 땡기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탄수화물.
예, 제가 탄수화물.
칼까지 갈아.
칼 좀 갈아야지.
오, 아침부터 칼 갈아.
칼 너무 안 갈어.
네, 진짜 칼 한 이틀마다 한 번씩 가는 것 같아요.
이거 피 다 나갔잖아 지금 자기야.
아니 뭘 하는데 칼을 갈어, 뭘 하는데.
뭘 하시길래?
어?
준비가 길어요.
야채 썰어놔 야채.
아니 몰라. 그냥 자기가 해 알아서.
저는 어떤 먹는 과정보다는 이제 저는 하는 과정이 좋아요. 먹는 것보다는 준비하고, 예,
준비하는 과정이요?
무슨 파스타에?
음식을 만드는 과정을 너무 좋아해서.
그거 올리브 오일 넣고 하는 거 있지.
아, 파스타도.
알리올리오?
어, 알리오 올리오. 거기 새우를 좀 넣어줘.
오,
자기 배고파?
어, 주문하는 대로 다 되나 봐요.
응, 배고파.
원래 술 먹은 다음날 약간 기름기 있는 음식이 땡기죠.
당겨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 국물을 먹었는데 요새는 그게 아니더라고요.
네, 기름 끼는 게 챙겨요.
저거 저거 좀 휘휘 저거 저.
야, 이거 한 봉지 다 한 거야 지금?
아 이거 얼마 안 나와.
이거 일 킬로야 이거 한 봉지.
어휴.
중간에 모질라는 것보다 차라리 많은 게 낫습니다.
아니 우리 두 명인데.
아.
그래도.
남으면 이따 애들 애들 먹이던가. 알리오 올리오가 무슨 뜻인 줄 알아?
알리오 올리오? 몰라?
알리오가 마늘이고 올리오가 올리브 기름이라는 뜻이야.
응.
그래서 마늘 기름, 마늘 올리브 뭐 그런.
아. 음, 그래서 마늘이랑 올리브 넣은 게 알리오 올리오야?
그러니까 뭘 알아야지. 아유, 대학 나오면 뭐야.
그 알리오 올리오 스펠링이 뭐야? <laughs>
일육시에 스펠링 물어보는 사람이 뭐 그런 거 물어봐.
얘기해봐.
됐다 됐어. 그만해 짜증.
아니, 잘 맞게 하는 거죠, 지금? 마늘 넣고.
예, 늘 하던 식으로 하는 건데 저는 왜 이렇게 면이 저렇게 많지?
아, 하는 거예요? 예.
기름이 많이 들어가네.
아니 그 기름 올리브 오일 그 한 통 다 쓰겠네 아주 그냥.
그 아십니까? 올리브 오일을 많이 써야 저 파스타는 살아있습니다.
맛있, 그렇죠.
예, 올리브를 안 넣으면 의미가 없어요.
맛있죠. 맞아, 바지락 넣고.
면을 여기다 건져봐. 옮겨야 돼 여기다.
일단 다 하지 마 그러면. 다 하지 말고 좀 놔둬봐.
근데 이거는 면이 너무 무거워 못 들고.
대박.
아, 아, 나 비켜, 비켜, 비켜. 이거 어차피 놔두면 이거 못 먹으니까 그냥 다 넣게.
와. <laughs> 저거 다
어머!
아 진짜 누가 비켜.
어떻게. 어우, 먹기 전에 질리겠다.
장난친 줄 알겠다 이거.
근데 저게 왜 이렇게 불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저 정도는까지는 아니었어요.
근데 이거 맛, 맛,
오.
보니까
음!
간을 보는 거야, 먹는 거야?
와, 기가 막혀. 너무 맛있다.
어?
둘이서 드시는 거예요?
아, 루꼴, 루꼴라도 올렸습니다.
아, 어머, 어머,
루꼴라도.
예,
웬일.
아, 그러니까 모양은 제대로인데
올려줘요.
어.
양만 조절하셨으면
아, 우와.
기가 막히죠.
와, 딱 어, 기가 막히네.
네.
야.
거기에 김치까지 해서 드세요.
네네.